Good morning, everybody. Whoever can be trusted with very little can also be trusted with much. 누구든지 매우 작은 것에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은 많은 것에도 신뢰받을 수 있다. 아멘, 아멘. 많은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한 가지 결단을 해봅니다. 내가 진짜 신뢰받을 수 있는 거 작은 게 뭘까? 아, 이 땅에 사는 동안 나는 이 진리를 놓치고 싶지 않다. 저는 연약합니다. 날마다 은혜를 받아도 또 율법이 또 올라오고 나를 정죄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참, 예, 그런 육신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진리가 뭐냐면 이 나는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나구나. 그 진리로 사는 거. 그래서 나는 얼마나 존귀한 자인가. 비록 나는 연약함에 빠지지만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보고 존귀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자로 보는 거. 마찬가지로 다른 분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보는 거. 우리는 모두 존귀하다, 거룩하다로 보는 그 은혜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진리에 정말 신뢰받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멘!